허정. 1896년 4월 8일에서 1988년 9월 18일. 정치가. 3.1운동, 임시정부에 참여하였다. 미국에서 교포신문 3.1신보 사장을 역임하였다. 광복 후 제헌국회의원에 당선되었으며 국무총리 서리, 서울특별시장, 외무부 장관을 지내고 4.19 혁명 후 과도 내각의 수반으로 혼란한 시기에 대통령 권한대행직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였다. 부산 출생. 보성전문법과를 졸업하였다. 1919년 3.1운동에 참가한 후 중국으로 망명, 임시정부에 참여하였다. 1920년 프랑스에 가서 재불한인가교민회 회장이 되어 교민들을 결속시켰고 미국으로 건너가 뉴욕 한인 유학생회 회장으로 활약하였다. 1922년 북미 한인 교민총단장이 되어 재미교포에게 독립사상을 고취하고 1923년 미국에서 발행하는 교포신문 3.1신보 사장을 역임하였다. 1945년 한국민족당 총무로 민족진영의 결속에 힘쓰고 1948년 부산의구에서 제헌국회의원에 당선되었다. 그해 교통부 장관에 발탁되었다가 1950년 사회부 장관에 전임되었으며 이듬해 국무총리 서리가 되었다. 1957년 서울특별시장을 역임하고 1959년 한일회담 수석대표로 활약하였다. 1960년 4월 외무부 장관에 취임하여 4.19 혁명 후 과도 내각의 수반으로 혼란한 시기에 대통령 권한대행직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였다. 1963년 국민의 당대표 최고위원에 취임하여 정치 일선에 복귀하였으나 곧 물러나고 1969년 국토통일원 고문에 추대되었다. 1980년 국정자문위원이 되었으며 그해 국토통일원 고문회의 의장에 취임하였다. 저서에 자서전 내일을 위한 증언이 있다.